안녕하세요, 유년부 친구들. 오늘도 즐겁게 찬양으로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을 찬양하는 것, 주님을 찬양하는 것, 내 최고의 기쁨, 내 평생의 기쁨. 주님을 찬양하는 것, 주님을 찬양하는 것, 내 최고의 기쁨, 내 평생의 기쁨. 주님 찬양해요, 찬양해요. 날 구원하신 그 은혜 내 삶에 넘치네. 주님 찬양해요, 찬양해요. 날 구원하신 그 사랑 내 맘에 가득해. 주님을 찬양하는 것, 주님을 찬양하는 것, 내 최고의 기쁨, 내 평생의 기쁨. 주님을 찬양하는 것, 주님을 찬양하는 것, 내 최고의 기쁨, 내 평생의 기쁨. 주님 찬양해요, 찬양해요. 날 구원하신 그 은혜 내 삶에 넘치네. 주님 찬양해요, 찬양해요. 날 구원하신 그 사랑 내 맘에 가득해.
주님 찬양해요, 찬양해요. 날 구원하신 그 은혜 내 삶에 넘치네. 주님 찬양해요, 찬양해요. 날 구원하신 그 사랑 내 맘에 가득해.
친구들 다 함께 자리에 앉아서 두 손 모으고 사도신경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예배합니다. 하나님 이루신 일
찬양합니다. 하나님 크신 사랑, 하나님의 영광이 비추일 곳으로
하나님의 사랑이 꽃피울 곳으로 나를 드리리.
나를 드리리. 나를 주께 주께 드리리.
예배합니다. 하나님 이루신 일 찬양합니다. 하나님 크신 사랑, 하나님의 영광이 비추일 곳으로, 하나님의 사랑이 꽃피울 곳으로 나를 드리리, 나를 드리리, 나를 주께 주께 드리리, 나를 드리리, 나를 드리리, 나를 주께 주께 드리리, 나를 주께 주께 드리리.
다 함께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전 세계가 코로나로 힘들어합니다. 학교도 못 가고 친구들과 마음껏 뛰어놀지도 못하지만 더 힘드신 의료진과 고생하시는 분들을 위해 기도하는 마음으로 예배를 드립니다. 교회 가서 선생님과 친구들과 예배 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 언제나 우리를 지켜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렸습니다. 아멘.
친구들 만나서 반가워요. 네, 추석 연휴 잘 보냈어요? 네, 가족들과 함께 추석 연휴를 잘 보냈을 거라고 전도사님은 믿어요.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볼까요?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디도서 삼 장 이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이에요.
디도서 삼 장 이 절에서 칠 절 말씀을 우리 한 절 한 절씩 번갈아 가면서 읽어보도록 할게요. 전도사님이 먼저 읽겠습니다. 아무도 비방하지 말며 다투지 말며 관용하며 범사의 온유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낼 것을 기억하게 하라. 우리 구주 하나님의 자비와 사람 사랑하심이 나타날 때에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그 성령을 풍성히 부어주사. 같이 읽을게요. 우리로 그의 은혜를 힘입어 의롭다 하심을 얻어 영생의 소망을 따라 상속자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오늘은 우리 친구들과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라는 제목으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해요. 친구들, 전도사님이 퀴즈를 하나 낼 거예요. 잘 맞출 수 있겠죠? 사도행전은 총 몇 장으로 되어 있을까요? 네, 맞아요. 총 이십팔 장으로 되어 있어요. 예수님이 하늘나라로 올라가시고 교회가 생긴 이야기, 그리고 바울이 예수님을 만난 후 전도여행을 다닌 이야기가 적혀 있어요. 사도행전은 바울이 로마 군인이 지키는 집에 갇혀 복음을 전하는 이야기로 끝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의 전도여행은 그것이 끝이 아니었어요. 오늘 그 이후에 이야기를 한번 들어볼 거예요. 바울은 풀려난 후 다시 전도여행을 떠나요. 그렇게 꿈꾸던 서바나를 향해서 말이죠. 바울은 저 땅끝으로 여기던 서바나를 향해 전도여행을 다니던 중에 도착한 그레데 섬에서 복음을 전하게 되었어요.
기쁘게도 그곳에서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받아들였어요. 다시 저 서바나를 향해 떠나야 할 때가 되자 바울은 디도라는 사람을 남겨두어 교회와 성도들을 돌보게 했어요. 디도는 바울에게 복음을 전해 듣고 그리스도인이 된 사람으로 유대인은 아니었어요. 오히려 유대인들이 경시하던 이방인 헬라 사람이었답니다. 그러나 복음을 듣고 변화된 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과 믿음이 아주 뜨거웠던 것 같아요. 바울의 전도여행에 함께하며 바울이 즐거울 때나 힘들 때 늘 함께 했어요. 고린도 교회에 문제가 생겼을 때도 그 문제를 해결하러 바울 대신 고린도까지 달려갔던 사람이 바로 디도였어요. 바울은 이런 디도를 나의 참 아들이라고 부를 정도로 아끼고 사랑했어요. 한편 그레데 섬에는 디도가 남아서 꼭 해야 할 문제가 있었어요. 첫 번째는 세워진 지 얼마 되지 않은 교회를 더욱 튼튼하게 하기 위해서 장로님들을 세우는 일이었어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고 올바른 삶을 사는 사람을 선택해서 교회를 위해 일하도록 하는 것이었어요. 두 번째 문제는 성도들을 보호하는 것이었어요. 당시 그레데 섬에는 잘못된 말씀을 가르치는 교사들이 있었어요. 바울은 복음을 전해 들은 지 얼마 되지 않은 성도들이 자칫 이 거짓 교사들의 가르침에 넘어갈까봐 염려되었어요. 또한 그레데 섬에는 거짓말을 일삼고 게으른 삶을 사는 사람들이 무척 많았대요. 그 사람들이 얼마나 게을렀는지 사람은 예나 지금이나 거짓말쟁이에요. 또 악하고요. 먹을 것밖에 모르는 게으름뱅이들이에요. 라는 속담이 있을 정도였어요. 그러니 그레데 섬에 남겨진 디도가 해야 할 일들은 매우 중요한 것들이었어요. 디도가 이 일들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바울이 디도에게 보낸 편지를 읽어보면 알 수 있어요. 바울은 디도에게 그대는 스스로 모든 점에서 선한 행실의 모범이 되십시오 라고, 또한 예수님께서 우리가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셨다 라고 말해요.
즉, 디도 자신이 모든 일에 선한 행동을 하여 모범이 되고 그레데 섬에 있는 성도들을 또한 선한 삶을 살아 다른 그레데 섬 사람들과는 다른 삶을 살도록 해야 한다는 것이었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으로 인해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은 선하신 예수님을 따라 선하고 올바른 삶을 사는 것이 지극히 당연한 일이기 때문이에요. 바울은 편지에서 우리는 원래 죄인이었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의로운 사람이 되었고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가 되었다고 말해요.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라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이에요. 그러니 하나님의 자녀답게 다른 사람들과는 다른 선하고 올바른 삶을 반드시 살아가야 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며 그리스도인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믿음의 본을 보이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죄 가운데 빠져서 허우적 될 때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 감사를 드립니다. 죄인 되었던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가 되어서 다른 사람들에게 모범을 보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와 가까워지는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러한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